한국 검정고시를 본 학생과 미국 검정고시를 본 학생, 미국 명문대 진학 가능하고 장학금도 받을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최근에 음, 뚜렷한 경향 하나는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한국 검정고시를 본 학생들 가운데 미국 대학에 가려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것 하나하고, 미국 대학에 가려는 학생들 가운데 미국 검정고시를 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미국 대학에 가려고 한국 검정고시를 본 것은 아닌데 학교 성적이 나빠 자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봤는데 갑자기 미국 대학으로 가고 싶어요. 그때 박사님, 미국 대학 검정, 한국 검정고시 학생이 갈 수 있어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또 하나는 가정경제적 상황이 뭐 육, 칠천만 원, 일억의 학비를, 학비가 아니고 총비용을 댈 수 없는데 한국 검정고시 학생이 미국 검정고시 학생이 미국 명문 사립대에서 재정보조 받을 수 있나요? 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학생들이 한국 검정고시를 하는가? 예, 대부분 성적, 아이들이 굉장히 뛰어난데 또 영어도 굉장히 잘하는데 이게 부모님들의 그 잠깐의 어떤 욕심이 자사고에 간 학생들이 많아요. 그리고 강남의 팔학군, 이런 표현 별로 안 좋죠. 팔학군에서 공부한 학생들이 많은데 대부분 보면 전문직 그 자녀들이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어, 영어도 어릴 때부터 뭐 미국이나 해외에 가서 익혔고, 그리고 굉장히 그 아이들이 그 똑똑한데 한국적 교육 환경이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육, 칠, 팔, 구, 심지어는 막 팔, 구 등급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학생들의 경우에 국내 대학을 갈 방법이 없거든요. 그렇다고 뭐 수능을 잘 보겠어요? 그것도 또 아니잖아요. 이런 학생들의 경우에 눈을 바꿔 돌리죠. 예, 미국, 캐나다, 뭐 홍콩, 싱가포르, 유럽 돌립니다만은 각 그 나라마다의 대학별 그 어떤 지원 조건에서 볼 때 미국이 가장 만만합니다. 그렇게 검정고시 학생들은 유럽으로 못 가고요. 그런 검정고시 학생들은 홍콩, 싱가포르 또 적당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지금 중국으로 갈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가장 좋은 경우가 미국으로 가는 거고, 아니면 캐나다의 경우에는 가서 크레딧 스쿨이라고 그러죠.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이제 고등학교 하죠. 그 크레딧을 따로 따서 이제 입학하는 방법이 있죠. 그렇게 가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미국으로 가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한국 검정고시 전혀 문제 없습니다. 물론 한국 검정고시를 봤을 때는 검정고시는 결과고 과정에서 홈스쿨링을 했어야 합니다. 이 학생은 homeschooler로 분류가 됩니다. 따라서 좀 복잡하지만 나중에 연구소로 오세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homeschooler로 한국 검정고시를 보고 미국 대학에 갈 수 있다. 방법 하나. 두 번째는 한국 검정고시를 완벽하게 미국 검정고시로 치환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국 검정고시는 한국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아야 하고 일 년에 사월하고 팔월 두 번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미국 검정고시는 매일 있어요. 매일 있어요. 그래서 뭐 매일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또한 과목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고등학교를 중퇴하거나 그만두려고 하는 학생들은 뭐 어, 한국 검정고시는 양수 겸장이 되죠. 한국 고등학교도 갈 수 있고, 아, 한국 대학교도 갈 수, 지원할 수 있고, 미국 대학도 지원할 수 있다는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한국 대학 아까 어렵다고 그랬잖아요. 한국 검정고시 본 학생들 차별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전체 미국 대학 가운데 약 구십팔 퍼센트가 검정고시로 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저는 그래서 뭐 선택입니다만 한국 검정고시 해도 좋고 미국 검정고시 해도 좋다. 미국 대학으로 갈 수 있다. 자, 두 번째, 여러분께서 오늘 질문한 미국 대학 재정보조 받을 수 있나요? 장학금 받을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주립대학은 아니고요. 주립대학은 본래 외국인 학생에게 뭘 안 줘요? 네, 주 거주민들의 뭐죠? 세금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주립대학은 아예 안 줍니다. 주립대학의 학비는 연간 오천에서 팔천만 원이 드는데 이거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검정고시나 한국 검정고시나 미국 검정고시를 본 학생들은 미국 대학으로 가서, 사립대학입니다. Financial Aid Application Form, 어, 말하자면 재정보조 장학금 신청서를 쓰면은 적게는 한 이만 달러에서 많게는 육, 칠, 팔만 달러까지도 재정보조를 받고, 그러면 부모님의 부담액은 한 이만 내지 삼만 달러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얼마예요? 주립대학이 절반밖에 안 되잖아요. 예. 그리고 사립대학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요. 그, 그 길을 왜 안 갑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미래연구소는 금년에도, 아, 지난해죠. 지난해도 미국 검정고시로 간 학생이 열 명이에요. 그리고 한국 검정고시로 간 학생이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 모두 다, 네, 예외 없이 모두 재정보조 미국대학 장학금 받아서 갔습니다. 오세요. 제가 다 자료 공개할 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국 검정고시를 본 학생이나 미국 검정고시 지이디를 본 학생은 미국 명문대학 갈 수 있다. 잘 준비하면. 두 번째, 이 학생들도 모두 미국 명문 좋은 유수한 사립대학에서 재정보조 Financial Aid 장학금을 받아서 어, 일반 학생보다 절반 혹은 삼분의 일 비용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많이 덜고 미국 대학을 다닐 수 있다. 오늘 결론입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